안녕하세요. 오늘은 북해도 갈 때 하루 코스로 다녀오는 지역 오타루를 어떻게 즐겼는지에 대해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삿포로역에서 오타루로 가기 위해 제이알선을 탔어요. 도착지를 미나미오타루로 지정해서 갔는데요. 오타루가 아니라 미나미오타루로 도착지를 선정한 이유는 일찍 갈수록 좋은 르타오를 먼저 가기 위해서였어요. 제이알은 자유석으로 티켓을 끊었는데 오른쪽 좌석에 앉으니 가는 내내 바다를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미나미오타루에 도착했을 때는 많이 걸어야 하기 때문에 역에 붙어있는 작은 편의점에서 일본 박카스인 라포비탄 디 사서 한 병 먼저 마셔줬고요. 역에서 메루엔 교차로로 걸어가서 바로 증기시계부터 구경했어요. 십오 분마다 증기를 뿜으며 소리를 내는 증기시계는 생각보다 소리가 하찮아서 웃음이 났습니다. 시계 구경 후에는 르타오 본점 이 층으로 갔어요. 일 층은 테이크아웃 전용 창구, 이 층은 카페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층에 도착했을 때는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만석이었어요. 저희 뒤부턴 대기표 뽑고 엄청 기다렸답니다. 메뉴는 단품 혹은 세트로 주문이 가능한데요. 케이크 세 피스와 음료 두 잔이 나오는 세트를 주문했어요. 가향 홍차는 향이 좋았고 기간 한정 메론 더블 프로마주, 복숭아 롤 케이크, 몽블랑을 골랐는데요. 태어나 처음으로 바밤바 맛이 아닌 진짜 몽블랑 케이크를 먹어봤네요. 르타오 가신다면 몽블랑 케이크는 꼭 드셔보세요. 커피는 그냥 아는 맛이었어요. 티타임을 즐긴 뒤 일 층으로 내려와 쿠키, 초콜릿 등의 제품을 구경했어요. 시식도 가능하기 때문에 구매 전에 궁금한 제품은 먹어보고 구매해도 좋아요. 가향 홍차도 틴 케이스 형태로 판매를 하고 있어서 이 층에서 맛본 차가 마음에 든다면 일 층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삼 층에는 전망대도 있답니다. 르타오 근처에는 버터샌드로 유명한 롯카테이도 있는데요. 롯카테이 방문은 필수는 아니에요. 공항 면세점에서도 버터샌드를 살 수 있기 때문이죠. 점심은 웨이팅 극악인 삼각시장 카이센동 대신 라무기스칸에서 양고기 먹었습니다. 예약을 미리 하고 싶다면 구글맵에 있는 이메일을 활용하면 돼요. 사장님께서 한국어를 못하는 것 같기는 하지만 큐알로 주문이 가능해 불편한 건 없었습니다. 저희는 그랜드 세트로 주문해서 먹었는데요. 둘이 먹기에는 양이 많았어요. 단품으로 주문도 가능하니 가신다면 위장 상황에 따라 즐기면 될 것 같아요. 오타루 방문 필수 코스로 통하는 오르골당도 당연히 방문을 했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기는 하지만 대기를 해야 하는 게 아니니 급하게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오르골은 작은 사이즈부터 부피가 좀 있는 사이즈까지 규모만큼이나 다양하게 있었어요. 같은 디자인이라도 다른 노래가 나오기도 하니까 구매를 한다면 노래까지 마음에 드는 것으로 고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면 일 층에서 본 오르골과 다른 스타일의 오르골들도 있고요. 유리공예품들도 만나볼 수 있어요. 삼 층은 다양한 캐릭터 상품들을 만날 수 있는 공간이었는데요. 지브리의 캐릭터 상품들이나 미피나 스누피 굿즈까지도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예쁜 오르골이나 굿즈가 있으면 구매할 생각이 있었는데요. 마음을 확 사로잡는 게 없어서 따로 구매는 하지 않았어요. 오르골은 대만 우더플 라이프 제품들이 색감이나 질감 측면에서 더 제 취향에 가까웠습니다. 나무 질감이 좋다면 대만이 마음에 드는 게 많을 거고 도기 재질이 좋다면 일본의 취향인 게 많을 거예요. 오르골당 길 건너에는 이 호관도 있습니다. 이 호관은 앤티크 뮤지엄으로 판매하는 오르골과 더불어 색다른 오르골 전시품들도 볼 수 있습니다. 평소 접하기 어려운 크고 오래된 오르골을 만나고 싶다면 이 호관도 꼭 들러보세요. 이 호관에서는 앤티크 뮤직 박스 콘서트도 시간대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에올리아 파이프 오르간으로 하는 연주를 직접 들을 수 있으니 가신다면 감상해보세요. 미나미오타루에서 오타루 방향으로 걸으면서 다양한 상점들을 들러봐도 좋은데요. 스누피 빌리지에는 관광객들이 좋아할 다양한 굿즈가 많았어요. 인형뿐 아니라 그릇이나 컵 같은 식기류도 있어서 엄마도 아기도 각자 취향에 맞는 굿즈를 살 수 있을 느낌이었습니다. 오타루 지점에서만 판매하는 한정 굿즈도 있어서 여행을 기념할 굿즈를 사기도 괜찮아 보였어요. 미피 오야스도 오타루점도 근처에 있는데요. 다양한 미피 굿즈를 만날 수 있어요. 오타루 한정 굿즈도 있고 키링 종류도 굉장히 많은 편이었습니다. 간식류도 많았기 때문에 선물용 간식을 찾는 분들도 들러본다면 좋을 곳이라 생각해요. 두 곳 외에도 키티 카페나 유리공예 상품을 판매하는 작은 매장, 소야라든가 오징어 간식을 파는 이카타로 혼포, 말차 덕후라면 만족할 사와와 등등 다양한 상점이 있으니 여유롭게 걸으며 구경해보기를 추천합니다. 또 다른 필수 코스인 카마이 어묵공장도 잊지 않고 다녀왔는데요. 갔을 당시 줄이 조금 있기는 했지만 금방 빠졌어요. 인기 넘버원 히라텐과 치즈 치코아를 샀어요. 갓 나온 어묵은 정말 따끈하고 맛있었습니다. 관광명소 오타루 운하도 잊지 않고 다녀왔는데요. 가스등의 매력을 느끼려면 낮보다는 저녁 시간대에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운하 옆으로 산책로가 잘 조성돼 있어 가볍게 걸으면서 창고를 개조한 매장들을 둘러보니 여유롭고 좋더라고요. 운행 중인 크루즈는 따로 타진 않았는데요. 개인의 취향이겠지만 동남아 디너 크루즈 정도로 타고 싶다는 느낌이 들진 않더라고요. 배가 작기도 하고 걸어서 구경해도 충분하다는 느낌을 받아서였나봐요. 오타루의 삼각시장 말고도 여러 시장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희는 발길이 닿는 시장을 들렀습니다. 홋카이도 오면 먹어야 하는 멜론 가격도 좋았고요. 북해도에서 꼭 먹고 와야 하는 옥수수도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중앙시장과 야나가와 스트리트를 걸으며 구경했는데 마침 동네 축제 기간이었는지 길가에 노점들이 쭉 세워져 있어서 타코야끼도 먹고 노점에서 어떤 음식들 파는지 구경도 했어요. 원래 계획은 오타루에서 저녁까지 먹는 것이었는데 종일 쉬지 않고 먹은 탓에 위장에 저녁 우겨넣을 공간이 없더라고요. 저녁 먹을 여력이 있었다면 청어 소바를 먹어봤을 것 같아요. 갑각류 알레르기 탓에 카이센동을 먹기 어려워 찾아보니 청어온 소바도 오타루 가면 도전해볼 음식이었거든요. 시장을 마지막으로 오타루 구경은 끝났고요. 기차 타고 다시 삿포로로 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